자, 여러분들 이어서 8번 좀 가보겠습니다. 그 강의 시간이 여러분들 20분을 넘기면 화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끊었어요. 그러니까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각각 알맞은 형태로 바꾼 것은 이라고 됐는데 해석을 해보자고. 가방이 어저께 도난 당했잖아. 수동태 써야 되잖아. 우리 steal의 PP가 뭐죠? Steal, 동사는 과거 동사 뭐죠? 과거형? Stole, 그 다음에 PP는 뭐예요? Stolen. 요 정도 알아두세요. 그래서 얘 다 틀렸어요. 얘는 맞죠? 여기 맞고. 그 다음 B번. 얘들아, thief 하면 도둑놈이거든요. 도둑놈이요. 붙잡힘을 당했겠죠. 붙잡혔다. 그 경찰에 의해서. Catch의 PP는 뭐죠? Catched야? Caught예요. Caught. 그쵸? 그 다음에 그녀가 <clears throat> 매년 매년 그 파티에 초대를 받습니다. 초대 받는 거니까 be p.p. 수동태겠네요. 5번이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9번 봅시다. 밑줄 친 부분을 생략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됐는데 여러분들 하나만 설명할게요. 너네 수동태가 by 끝에 이제 행위자 나오잖아. By하고 이제 행위자가 나오잖아. 그치? 근데 이 행위자가 여러분들 1번 people일 때, 즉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일 때는 생략 가능해요. 즉 by people 가능해요. 2번 by 다음에 someone일 때. 무슨 소리냐면 <clears throat> 행위의 주체자가 누군지를 알 수 없을 때도 생략 가능해요. 누군지 알 수 없을 때. 예를 들어서 그 가방이 도난당했습니다. 뭐 누군가에 의해서 훔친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없잖아. 그럴 때는 그냥 by 다음에 행위자 생략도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다 보이시죠? 정답 몇 번이에요? 5번이죠. 5번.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 생략 가능하다고 했죠? 나머지는 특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특정한 사람 사물이기 때문에 생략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그 다음 10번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생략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특정한 사람, 알 수 있습니까? 이 사람? 누군지? 내 자전거가 도난당했는데 행위자를 알 수 없는 경우 생략 가능하댔죠. <clears throat> 일반적인 사람. 자, 영어가 말로 쓰여진대요. 호주에서요. 호주 사람들에 의해서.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일반적인 호주 사람이겠죠. 문맥상. 그래서 정답은 2번과 5번. 일반적인 사람들은 생략 가능하다. 11번 가볼게요. 어법상 틀린 거를 골라보라고 돼 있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얘들아, 잘 봐봐. 1번 좀 해석해볼게. 설명 좀 해볼게. 이거 can이 조동사죠. 여러분들 조동사가 can, may, 뭐 will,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조동사인데 조동사의 수동태는 여기다가 그냥 뭐만 더하면 돼요? be pp 수동태만 더해주시면 돼요. 다만 조동사는 무조건 뭐 나온다고? 뒤에 동사 원형 나와야 돼서 be가 나와야 됩니다. Be. 그래서 can be done. 이 일이 할 수 있다. 될 수 있다. 처리될 수 있다. 마크에 의해서. 괜찮죠? 나쁜 거 없습니다. 수동태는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기로 했죠. 괜찮네. 2번 한글이 was invented, 과거 시제죠. 발명되어졌습니다. 세종대왕에 의해서. 괜찮니? 괜찮네. 3번 이 comic 책이 comic book이 얘들아, read는요 3단 변신 다 똑같아요. 과거형도 read, read 다 똑같아요. 이렇게 아시겠죠? 형태 변화 없습니다. 그래서 ed 빼주세요. 정답은 3번이네. 그리고 written 그 다음에 is cleaned. 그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2번 어법상 올바른 문장을 모두 고르시면 이번엔 올바른 거를 모두 골라보래요. 한 두 개 나오겠죠? 가보자. 그 물고기가 그에 의해서 요리되어지지 않았다를 나타내고 싶었던 것 같은데 수동태 같은 거 여러분들 수동태에 아니, 왜 안 지워져? 수동태는 부정문 만들 때 그냥 be pp 여기 뒤에다 뭐만 붙이면 돼? not 쓰기로 했잖아. 여러분들 수동태는 do나 does나 did 같은 거 부정문이든 의문문이든 나와서는 안 돼요. 아무것도 못 나와요. do나 does, did 이런 것들. 절대 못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자, 과거 시제이면서 단수 취급하고 있으니까 누구? was. 그래서 wasn't로 하면 괜찮겠네. was not도 괜찮고 축약 가능하죠? 틀렸습니다. 우리 올바른 거 찾는 거예요. 자, 그 강아지가 is hit by a car yesterday. 얘들아, hit 좀 볼게. hit가 치다야. 얘는 3단 변신 다 똑같아요. hit, hit, hit. 참고로 cut도 똑같아요. cut, cut, cut. 3단 변신. 참고로 put도 똑같아요. put, put, put. 요 정도는 좀 알아두세요. 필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들 be pp는 괜찮거든? 근데 시제가 틀렸어. 어제잖아. 그러면은 얘들아, is가 아니라 뭘로 써야 돼? was네. 단수니까. 과거. 어저께 자동차에 의해서 부딪혔다. 치임을 당했다. 그쵸? Hit가 치다니까. 그 다음 <clears throat> 아유 씨, 아, 뭐야, 왜 안 지워져? 3번 볼게. 자, Giving Tree가 이제 아낌없이 주는 나무거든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아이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단수죠.
Is loved. 나쁘지 않은데? 3번 괜찮은 것 같아. 1, 2번 틀렸었지? 4번 will은 조동사잖아. 조동사 뒤엔 무조건 뭐 나와야 돼? 동사 원형 나오기로 했잖아. allow에 ed 붙었죠. 틀렸어요. 이미 틀렸고. 5번 의문문일 때는 자, 주어랑 be동사랑 pp가 이렇게 주어랑 be동사가 바뀌기로 했죠. 앞뒤로. 그래서 was his money, 그의 돈이 was stolen, 도난당했니? 탐과 제인에 의해서 훔침을 당했니? 뭐 이런 뜻 같아요. 괜찮죠? 이게 단수니까 wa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 13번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올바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죠. 얘들아, 에이미에 의해서 그 카드가 설계되어진 거니까 ed 써야 되잖아. 수동태 be pp. 그치? 틀렸네. <clears throat> Must도 조동사예요. 조동사 뒤엔 무조건 동사 원형 오기로 했지. 그리고 그의 숙제가 그에 의해서 반드시 되어져야만 한다. 행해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must be done이 나을 것 같아요. Be done. 그죠? 틀렸죠? 3번. 얘들아, 매거진이 뭐냐면 잡지예요. 이 잡지들이 are sell, 팔려지고 있다. 대부분의 서점에서. sell의 pp는 여러분들 sold입니다. 과거 동사도 sold예요. sell, sold, sold. 틀렸죠? 그 다음 4번. 영어는요, 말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많은 전 세계 국가의 지역들에 의해서 쓰여지고 있다. 괜찮죠? 4번이 정답이네. 5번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told에 ed가 붙어? Tell, told, told죠. 근데 이렇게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가보자고. 얘들아, tell이 아까 뭐랬지 내가? 말해 주다라고 했죠. 주다. 그쵸? 그래서 얘는 바뀌면은 전치사 to가 오는 녀석인데 바뀌었는지 보자고. 잘 봐. 사형식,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가 대부분 사람이 오고 누구누구에게 사물을 이런 뜻인데 지금 사람이 먼저 나왔거든요. 신데렐라 앞으로. 그래서 사람이 먼저 나왔어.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tell이 뭘로 바뀌어? Be told로 바뀌었겠죠. 그 다음에 남은 거 사물은 얘들아, 이거 전치사 붙어 안 붙어? 사물은 그대로 내려오기로 했잖아. 그 소식을 들었다. 이렇게 신데렐라가 누구에 의해서? 그녀의 자매들에 의해서.
문장 구조는 괜찮은데 told에 ed가 붙어서 틀렸어요. 그냥 told예요. PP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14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옳은 것은 두 개 골라보래요. 가보자고 한번. 얘들아, build는 여러분들 PP가 어떻게 되죠? Built. 틀렸죠? 2번. 그 집이 껌으로 만들어졌다고? 뭐야? 껌으로 만들어졌대, 집이. 뭔 집이야? 어. 뭐, 어법상으로 틀려 보이진 않거든요? 아무튼. 그 다음, 3번. 그 집은 결코, 아, 여러분 잘 봐. Blow down이 뭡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blow down 하면 이제 뭔가 이렇게 무너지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Blow down 하면. 그래서 여기 blow가 불다야. 바람 불다, 후후 불다 이런 뜻인데 blow는 과거 동사가 blew고 pp는 blown이에요. Blown. 그래서 blew를 뭘로 바꿔요? Blown으로 바꿀게요. N을 넣어줄게요. Blown. 그래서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다음 틀렸고요. 그 정원 4번 정원이 토니에 의해서 정원이 물을 받겠죠. 우리 water가 동사로는 물을 주다거든. 그래서 water는 그냥 PP ed 쓰시면 돼요. Ed로 바꿔야 되겠네. 됐죠? 틀렸고 얘도 틀렸고 5번 맞겠네. Read 3단 변신 똑같았죠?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그 책이 읽혀졌다. 읽혀졌다. 정답은 2번과 5번. <clears throat> 선생님, 여기 with가 아니라 by 아닌가요? 이러면 안 돼요. 야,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숙어가 있어. Be made with 하면 그냥 뭐뭐를 가지고 만들어졌다. 뭐뭐를 가지고 만들어졌다. 나쁘지 않아요. 15번 올바른 문장 또 골라봅시다. 한글이 만들었다? 세종대왕에 의해서 만들어졌겠죠. be PP죠. 수동태니까 was. 2번 이 쿠키가 만들어졌다. 제인에 의해서. 근데 cookies잖아. Was가 아니라 뭘로 바꿔야 돼? Were로 바꿔야지. 복수죠. 그쵸? 얘도 틀렸네. 창문이 깨졌다. 에릭에 의해서 창문이 깨졌다. 단수니까 was. 나쁘지 않네요. Be PP. 3번 같은데? 4번. 모나리자가 그렸니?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이 사람에 의해서 모나리자가 그려졌겠죠. 아니면 얘하고 얘를 바꿔주던가 애초에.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모나리자를 그렸다 해주던가. 틀렸죠? 자, 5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이 벨이란 사람이 발명되어졌니? 발명을 했겠지. Telephone을요. 여러분들 벨 소리 들어봤죠? 벨 소리. 벨이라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전화기 만든 사람이겠죠. 그래서 벨을 딴 거죠. 16번 어법상 어색한 것은 이번에 틀린 거 찾아볼게. 얘들아, 의문문에서 의문사는 항상 맨 앞에 오기로 했지. 그 다음에 be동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pp 나오기로 했거든. 그의 지갑이 어디서 발견되어졌었니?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Portuguese, 포르투갈어는, 포르투갈어예요. 포르투갈어는 쓰여집니다. 브라질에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 내 자전거가 도난을 당했다. 지난 일요일에. 지난이니까 과거면서 단수. 자, 누가 훔쳤는지 행위자 알 수 없죠. 그래서 안 썼네요. 괜찮아요. 행위자 안 쓴 거. 그 다음에 were you invited to the meeting? 당신은 초대를 받았니? 그 회의에 당신 초대 받았습니까? <clears throat> be PP니까 수동태 의문문 괜찮죠. 그 다음 수동태에서는 did, do, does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강아지에 의해서 꽃병이 깨졌었다. 자, 과거면서 단수니까 누구예요? was 쓰시면 되겠네요. 되셨습니까? 정답은 5번. 그 다음 17번 이어서 가봅시다. 자, 다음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잘 볼게요. 여러분들, take care of 자체가 동사예요. 그냥 동사예요. 그럼 여러분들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죠. 거기에 good만 끼어져 있는 건데 수동태로 바꾸면 목적어 앞으로 와서 주어가 됐죠. 할머니께서 메리에 의해서 돌봄을 받았다라고 쓰시면 되겠네. 보시면은 근데 시제가 언제예요? takes. 시제가 언제야? 현재야. 그 다음에 grandma 보세요. 단수야, 복수야? 단수야. 그러면은 현재 시제이면서 단수인 거를 찾아. 그 다음 여러분들 take의 pp는 어떻게 되죠? taken이잖아. 나머지 그대로 쓰시면 돼. is taken good care of. 정답 몇 번? 3번. 되셨습니까? 응. 자, 다음 장 좀 가볼게요. 자, 18번 또 가볼게요. 아우, 좀 지겹다. 똑같은 거 계속하는 느낌이야. 자, 어법상 올바른 것은, 올바른 것도 찾아봅시다. 아유, 귀찮네. 자, 이 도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많이 마을 사람들에 의해서, 의해서니까 사용되어지지 않는다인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Do, does, did 못 온댔잖아. 그치? 그럼 여러분들 뭐 써야 돼요? 시제가 현재네? 단순해? is not use의 pp가 뭐예요? used. 사용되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isn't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틀렸고. <clears throat> 의문사면서 의문문이네. 수동태네. Antibiotic이 뭐냐면 얘들아, 안티라는 표현 많이 들어봤죠? 안티가 이제 반대하는 거여서 안티팬이 이제 싫어하는 거잖아. 그치? 안티가 이제 저항하다, 반대하다인데 biotic 하면 이제 생명과 관련된 거는 이제 바이오가. 그래서 antibiotics 하면 얘들아, 항생제예요. 항생. 항생제 같은 거 저항할 수 있는 것들. 항생체. 그죠? <clears throat> 언제 <clears throat> 항생제나 항생체가 발견되어졌습니까? 수동태니까 did가 아니라 뭘 써야 돼요? 주어가 biotics 복수네. Were 쓰셔야 되겠네요. 3번 틀렸고 잠시만요. 자, 이어 3번 가볼게요. 한국에서 election. 얘들아, election이 뭐냐면 elect가 너네 select 들어봤지? 똑같아. select가 뽑다잖아. elect가 선출하다야. 뽑다야. 선거겠지. 그래서 자, president 대통령을 위한 선거가 are held, be held 개최되다, 열리다. 매년 매 5년마다. 그죠? 5년마다 열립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대통령을 위한 선거가 열립니다. S 붙었으니까 are 나온 거 맞고 얘들아, 매년은 반복되지. 너네 반복되는 거는 현재 시제로 봐야 돼, 항상. 그래서 현재 시제 나온 것 같고 hold의 PP인 held 맞죠? 3번이네요. 그럼 4번에 뭐가